이제는 안 무서워요? 어제는 무섭더니?
처음 들어본 소리지.
응, 그치, 밍키야. 밍키 어때? 바다를 본 소감이 어때? <laughs> 이제 조금 덜 무서워? 바다, 바다. 우리 어때? 우리 어때? 우리야. 우리 깎아. 지금 지쳤어. 여기 막 모래알이 막 얼굴에 묻어있어. 어때? 모래 산책을 한 기분이? 발바닥이 뜨끈뜨끈했어? 이제 피자 먹으러 갈까? 밍키, 우리 피자 시켰어. 펫피자. 밍키도 피자 먹을 수 있어. 신나지?
너무 예쁘다. 이거는 뭐 치킨인 척하는 치킨 공이야?
이거
맛있어. 야, 잘 먹는다.
어, 맛있지 그럼. 얼마나 맛있겠어.
여기 되게 검증된 걸 파는구나.
이거 조그맣게 줘. 밍키 삼키거든.
음,
어이, 맛있어, 밍키야.
이렇게 먹으면 맛있냐?
그럼 맛있지. 맨날 그 똑같은 사료만 먹는데.
뿌리 흥분하기 시작했어. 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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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 올라가서 뿌리, 뿌리, 뿌리 흥분했어.
아, 맛있어?
아유, 맛있다.
우와.
아유, 맛있어. 와, 진짜 많다, 이거. 이거 이따 집 가져가서 집에서 또 먹자. 여기서 다 먹으면 배탈 나겠다. 아유, 맛있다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<laughs> 온몸으로 먹어야 돼, 뿌리.
이제 피자 한번 먹어볼까? 와.